삼 차식 에프엑스 중 일 차식인 인수가 엑스 마이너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이만 있으니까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를 a로 놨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 있고 얘가 제곱일 수도 있고 b로 놨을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를 쓰고 얘가 제곱일 수도 있어. 인수가 두 개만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는 완전 제곱식으로 나와줘야 돼. 그 다음에 x fx, 여기 있는 x fx x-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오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대입해야겠지? X에 오를 집어넣으면 오의 에프오는 오. 따라서 에프오는 얼마냐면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 일 번식하고 이 번식에 대입해 볼게. 일 번식에 에프오는 a에 십육 곱하기 삼 일이고 a는 그럼 사십팔분의 일이 나오고 이 번에서 에프오는 b 곱하기 사 곱하기 구니까 b의 값은 삼십육분의 일이 될 거야. 그럼 일 번의 식은 사십팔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이고 이 번 식은 삼십육분의 일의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지. 그런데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 에프엑스를 삼으로 나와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나머지의 최대값이니까 에프삼의 값을 구하는데 다시 여기 일 번식에 대입해보면 사십팔분의 일 곱하기 삼 집어넣으면 사 곱하기 일 해서 십이분의 일 나오고 이 번식에 대입하면 에프삼은 삼십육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해서 십팔분의 일이니까 최대값은 십이분의 일. 이 답이야.